자, 여기는 붉은 남천밭입니다. 지금 12월 13일인데요. 아직 씨앗이 붉게 달려 있습니다. 나무 전체도 다 붉은색이죠. 이런 씨앗을 따다가 씨앗을 껍질을 벗겨 가지고 한 3개월 정도를 땅에다 묻어놨다가 봄에 씨앗을 뿌려서 싹을 틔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좀 시도해 봤습니다. 지금 따가지고 땅에다 지금 묻어놓은 상태예요. 근데 이제 나무가 붉은색이라서 아주 이쁘죠.